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토요일 새벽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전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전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갈라디아서 6장의 말씀입니다. 신약 갈라디아서 6장은 309쪽에 나와 있는 성경책에 갈라디아서 6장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 아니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갈라디아서 6장의 말씀이지요. 우리가 만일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하다가 교회 안에서 범죄하는 성도를 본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죄를 가까이 하는 그러한 성도를 우리가 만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때로는 그 사람이 정말 나와 가까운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고 넘어가 줘야 될까요? 아니면 잘못을 지적해 주어야 할까요? 같은 성도들끼리 정말 해결하기는 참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죠. 나와 관련된 문제이기도 합니다. 나의 그런 모습을 볼 때 다른 누군가가 이러한 마음을 갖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도 있죠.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의 문제 중에 하나가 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할례를 지키고 모세와 그의 율법을 지켜야만, 모세가 전파한 그 율법을 지켜야만, 할례를 행해야만 무엇을 얻는다 합니까? 구원을 얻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계속하여 주장합니다. 바울이 전한 대로 그러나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믿는 이 성도들과 이 교회 안의 율법주의자들의 생각과 대치하고 있죠. 그래서 바울은 이 교회 안에 이러한 관계를 해결하기를 소원하고 또 성령께서 다스리시는 교회, 그리고 성령님 안에서의 삶을, 하나님 안에서의 삶을 이어가기 위한 그 삶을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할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잘못된 교리를 통하여 범죄하는 그러한 성도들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치고 어떻게 권면해야 하는지를 크게 세 가지로 바울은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잡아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실을 볼 때 넘어가지 말고 바로 잡으라라고 하는데 1절 말씀을 보니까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받을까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1절에 처음에 형제들아 라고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같은 교회 성도들아, 그러한 자를 보면 우리가 바로 잡아주고 그뿐만 아니라 너 자신도 살펴보아라.
바로 그 한 성도를 위해서 또한 공동체의 이 거룩함을 함께 유지하기 위해서 바로 잡아야 할 것은 바로 잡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해석하면, 바로 잡다라는 것을 해석하면 이런 것입니다. 일부분을 바꾸거나 또 찢어지거나 깨진 것을 이어서 회복한다 라는 것을 바로 잡는다라고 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비록 이렇게 될 때 작은 흉터 그런 것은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연결하고 다시 붙여서 다시 회복하는 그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습니다. 다시 이어지게 하려면 여러 가지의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복음으로 돌이켜 주게 하고 그리고 하나 되기 위한 회복을 해야만 교회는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자를 볼 때마다 단절시키고 내치고 지적하고 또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하여 긍휼함으로 바로 잡아주고 나도 그리한 모습으로 되돌아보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바로 잡을 때 어떻게 됩니까? 온유한 심령으로 하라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하려고 하면 필요한 것들은 온유함입니다. 침착하게 다른 성도의 잘못을 회복시키기를 바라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함부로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고 또 특별히 따돌리지 말고 성령의 열매 중에 온유한 열매로서 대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할 때 그 성도 한 명이 죄로부터 돌이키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깨닫고 나올 수 있는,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베풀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잡아주는 우리의 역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짐을 서로 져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러한 온유한 심령으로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아주었다고 하면, 회복시켜 주었다고 하면 이제 서로의 무거운 짐을 어떻게 합니까? 함께 나누어 지라라고 권면합니다. 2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서로의 짐을 서로 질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짐을 내가 짓는다는 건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이지요. 짐을 진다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스스로 다른 사람을 대신하여 불쾌함 또는 어려움을 견딘다라는 그 어원의 뜻이 있어요. 마치 우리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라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인간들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를 대신 지심으로 그 죄악들을 해결해 주셨지요.
얼마나 그것들이 지기 사실 인간적인 마음으로 싫겠습니까? 또 얼마나 때로는 어렵고 또 무겁고 아프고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런 어려운 그러한 무게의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지요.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생명을 얻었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우리 역시 그러한 모습으로 마음으로 서로를 힘든 그러한 짐의 상태가 있다면 함께 져줄 때 그리스도의 법, 사랑의 법이 성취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하여 우리가 서로 짐을 지어주는 가정과 교회와 또한 직장이 되길 원하고 또 공동체가 되길 원해서 그러한 회복의 사랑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 성령의 열매인 사랑의 열매를 더욱 풍성하게 맺게 되는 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먼저 짐을 지고 그리고 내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직장에 사랑의 열매를 항상 맺어가는 그러한 마음이 늘 소원함으로 다가오는 아름다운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잡아주고 또 짐을 서로 지어주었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함께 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니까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어떻게 하라? 함께 하라. 풍성한 것을 혼자만 누리지 말고 필요한 이들과 함께 하라라고 합니다. 이것은 교제하다라는 뜻과도 같죠. 대가를 바라지 않고 자신의 것을 주거나 또 받거나 또 공유하는 것이 바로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분의 생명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다면 이것을 베풀 때에 바로 성령의 열매, 바로 그 기쁨의 열매를 함께 나누고 맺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받을 때도 얼마나 기쁩니까? 내가 필요한 것들을 받을 때 얼마나 기뻐요. 그러나 주는 기쁨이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바울도 고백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나누고 베풀 때 하늘에서 주시는 큰 희락에 큰 기쁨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주렁주렁 맺혀질 것을 기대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되기를 축복하고, 특별히 이 바울이요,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언급하고 나서 오늘 이 6장 말씀 가운데 와서 구체적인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을 3가지를 설명해 주었어요. 우리가 이것들을 기억하여 방황하고 또 범죄의 길로 또 연약해진 영혼을 우리가 볼 때마다 그를 바로 잡아주고, 그리고 서로 짐을 지어주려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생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를, 사랑의 열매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계속하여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삶을 통하여 우리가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고 또 그 열매로 세상 사람들이, 이웃들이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의 삶과 또 예배와 모든 신앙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거룩한 이 아침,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성령의 열매를 계속하여 맺어가는 날들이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고통당하는 열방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선교사님들의 가정 상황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예배를 놓고 또 담임 목사님과 가정을 위하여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우리 공동체 안에 어느 한 사람이 연약해져 있습니까? 어느 한 사람이 넘어져 있습니까? 위로하게 하시고 축복하게 하시고 바로잡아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짐을 서로 질 수 있는 마음의 넉넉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함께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공유하고 나누고 또 채우고 나누며 넘치도록 하나님 나눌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수의 사랑과 위로가 이 코로나 시대에 더욱 힘을 발하고 빛을 발하는 하나님 그러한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상황과 형편을 살펴 지켜 주시옵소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담임 목사님의 가정과 담임 목사님의 모든 건강과 사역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회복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